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국의 산나물 33번에 소개를 해드렸던 병꽃나무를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병꽃나무는 전 세계에 우리나라, 우리 대한민국에만 자생하는 대한민국 특산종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병꽃나무, 병꽃이란 거는 이제 요 꽃이 피기 전에 이런 모습이 꼭 이제 병을 닮았다고 해서 하나 따볼까요? 이렇게 하면 이제 이게 병 모양이가 예전에 이제 호리병 같은 거죠. 옛날로 따지면, 아이고, 호리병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이제 병꽃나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꽃이 처음에는 이걸 무슨 색이라고 하죠? 뭐 흰색과 노란색, 푸른 빛이 살짝 섞여 있는 이제 이런 색인데, 이게 이제 아직 이제 꽃이 이렇게 이제 벌어지지 않은 상태들이 이렇게 이제 벌어지고 나서 꽃잎이 벌어지고 좀 시간이 경과가 되면 꽃이 붉은색으로 변합니다. 예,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붉게 변해요. 예. 그리고 요게 이제 일반 병꽃나무고요. 그 다음에 붉은 병꽃이라고 있어요. 그 붉은 병꽃은 처음부터 꽃이 그냥 붉은색이에요. 그렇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일반 병꽃나무고요, 지금 보시는 건. 그리고 처음부터 빨간 빛깔이 있어요. 그건 이제 붉은 병꽃이라고 해서 제가 작년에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붉은 병꽃으로 제 영상에서 이제 검색을 해보시면 붉은 병꽃나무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꽃이 이제 지고 나면, 꽃이 질 때쯤 되면 이제 연한 순들이 올라오는데, 여기 순들 보이시죠? 요거는 이것도 한두 마디 남겨놓고 이렇게 따시면 돼요. 이것도 나물로 사용을 합니다. 이건 단나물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제 바로 데쳐서 무쳐 드시면 맛있는 병꽃나무의 순이 되겠습니다. 전 세계에 우리나라밖에 없다는 거는 우리나라에서 이제 없어져 버리면 멸종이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잘 보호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 나무는 꺾꽂이로도 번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꽃이 예뻐서 요건 이렇게 집에서도 정원에 심어 기르실 수 있는 그런 나무가 되겠습니다. 뭐 키가 또 아주 크지도 않고 해서 기르시기가 아주 좋을 거예요. 네, 병꽃나무들 지금 많네요. 요즘 등산하시는 분들이라면 병꽃을 자주 많이 보시게 될 겁니다.
아주 흐드러지게 달렸네요. 네, 여기는 이제 층층나무네. 층층나무. 2층, 1층, 2층, 층층. 이게 멀리서 보면 층층나무가 많은 산들은 멀리서 이렇게 보면 층층나무가 보여요. 1층 이제 층층 져 있는 것들이 아주 멀리서 봤을 때 쉽게 보이는 나무입니다. 요거는 딱총나무, 접골목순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요거는 <clears throat> 요거는 바로 삶아 드시는 것보다는 좀 약간 좀 우렸다 드시는 게 좋아요. 이제 향도 상당히 강하고, 그래서 이건 이제 장이 약하신 분들은 이제 설사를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건 충분히, 접골목 같은 경우에는 우려내고 드시기를 바랍니다. 여기는 지금 커다란 나무인데 지금 얼음 덩굴이 아주 저 꼭대기까지 한 20m 되겠네요. 와, 저 꼭대기까지 타고 올라갔네요. 지금 시간이 어떻게 되나 모르겠네요. 산에 올라오면 시간을 알 수가 없어요. 저쪽에 지금 붉은 병꽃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전체가 다 빨간데요. 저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 볼게요. 예, 맞네요. 이건 붉은 병꽃이 맞습니다. 예, 예, 다행이네요. 예. 여기는 전체가 다 붉은 색깔이에요. 이게 붉은 병꽃입니다. 정말 한 번에 이렇게 보여드리기가 쉽지가 않은데, 다행히 요 뒤에는 일반 병꽃이 보이고요. 지금 이 나무는 전부 붉은 병꽃입니다. 보이시죠? 네, 이렇게 두 종류를 한 번에 찾았네요. 저도 운이 좋지만, 여러분들도 운이 좋으셨습니다. <laughs> 네, 붉은 병꽃. 이번 시간에는 병꽃나무와 붉은 병꽃나무 둘 다를 보여드리는 행운이 있었네요. 요즘 등산하시면 많이 볼 겁니다. 많이 찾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